삼성의 심장이자 케이비오의 전설, 끝판대장 오승환, 이십일 번의 영원한 작별 인사.
직구를 던졌습니다. 하지만 돌부처도 사람이었습니다. 팬들을 향한 인사를 건네던 오승환 선수는 이내 눈시울을 선수 오승환의 마지막 우민석 기자가 담아왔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오늘 삼성 라이온즈의 이십일 번 한국 야구의 끝판대장 오승환 선수가 정든 마운드를 떠나 팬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고합니다. 이쯤 되면 단순한 은퇴가 아니라 케이비오 역사의 한 시대의 마침표가 찍히는 순간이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삼성 팬들에게 오승환이라는 이름은 곧 안심 그 자체였습니다. 구 회에 이십일 번이 마운드에 올라서면 그날 경기는 그냥 세이브 확정 도장을 찍은 것이나 다름없었죠. 상대 팀 타자들에게 그는 벽이었고 재앙이었으며 무엇보다 희망을 꺾는 존재였습니다. 타자들이 그의 돌직구를 공략하기란 마치 맨손으로 바위를 깨는 것만큼이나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그의 투구폼은 특별했습니다. 역동적이기보다는 간결하고 감정을 드러내기보다는 차분했지만 그 공 하나하나에는 나는 반드시 막는다는 강철 같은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돌부처라는 별명처럼 마운드 위의 오승환은 언제나 표정 변화가 없었습니다. 칠백억 원짜리 보석이라도 잃어버린 듯한 무표정으로 타자들을 응시했고 승리 후에도 마치 방금 마트에서 우유를 사온 사람처럼 덤덤하게 걸어나갔죠. 하지만 그 무표정이야말로 그가 쌓아올린 수많은 세이브 기록의 비밀이었습니다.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심장 그 자체가 그의 트레이드마크였습니다. 그의 기록은 그야말로 전설 그 자체입니다. 한미일 통산 사백구십팔 세이브라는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금자탑을 세웠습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만 삼백팔십 세이브를 달성하며 케이비오 역대 최다 세이브 기록을 보유하고 있죠. 이 기록은 아마도 오랫동안 깨지지 않을 오승환 선수의 불멸의 유산으로 남을 겁니다. 이천오 년 오승환이 삼성에 입단했을 때부터 그는 이미 운명적인 마무리였습니다. 그가 던진 공이 승리를 지켜낸 횟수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팬들은 그의 등판 때마다 심장이 쫄깃했지만 결국은 항상 역시 오승환 이라는 탄성을 내뱉으며 행복하게 경기장을 나섰습니다. 이제 끝판대장은 자신의 챕터를 마무리하고 인생이라는 새로운 경기에서 또 다른 역사를 써내려갈 준비를 합니다. 그동안 팬들에게 든든함과 행복을 선물해준 오승환 선수에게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당신과 함께여서 든든하고 행복했습니다.